안녕하세요. 전국의 농담곰에 죽고 못사는 농죽사 회원님들, 연박사입니다. 오늘도 짜잔! 이 귀여운 농담곰 퍼펫 인형이 나온 걸 보면, 그리고 이 뒤에 귀여운 담곰이들 굿즈들이 있는 거 보면 아시겠죠? 짜잔! 이번에 또 농담곰 신상 굿즈들이 나와가지고 제가 또 직구를 했는데요. 이게 사실 유월 십오일 열두 시에 발매가 돼서 그때 바로 샀는데 배송에 좀 문제가 있어서 출고도 일주일가량 좀 지연이 되고, 제가 또 이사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리뷰가 조금 늦어졌습니다. 늦어진 부분 조금 양해 부탁드리고, 그러면 오늘도 어떤 귀여운 담곰이 신상들이 저희를 기다릴지 같이 한번 보러 갑시다. 자, 출발! 제가 먼저 택배는 이렇게 열어놨고요. 제가 아직 살펴보지를 않았어요. 근데 여기 보시면 박스 한가득 있는데, 짜잔! 이거는 바로 농담곰 대굴대굴 인형이었나? 농담곰 대굴대굴 인형이라고 이렇게 이번에 새로운 시리즈로 나왔는데 이렇게 모찌모찌한 인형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얼른 한번 열어볼게요. 짠! <laughs> 어떡해, 진짜 너무 귀엽다. 오, 안에는 약간 그 구슬같이 그런 게 들어있고, 얼굴 부분은 이렇게 쫀득쫀득 여전히 모찌모찌 귀여운 담곰이, 몸통은 이렇게 돼 있고, 요새 약간 이런 쌓고 두는 인형이 또 유행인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지분 츠코미 쿠마, 가격은 천이백 엔에 세, 그래서 천삼백이십 엔 정도였습니다. 가격이 좀 사악하죠? 그래도 너무 귀여운데? 어떡해. 볼 이렇게 빵빵한 것 봐. 이렇게 귀여운 담곰이 인형이 나왔습니다. 자, 다음 인형은 이게 사실 종류가 이번에 세 개나 발매가 됐어요. 그래서 보면 짜잔, 두더지 고로케도 이렇게 대굴대굴 인형으로 나왔거든요. 짠! 두더지 고로케는 기존에 나왔던 두더지 고로케 인형이랑 이 겉감은 이 보슬보슬한 재질 그대로 나왔고, 이 안에 들어있는 건 농담곰이랑 똑같이 약간 바삭바삭, 약간 바스락거리는 구슬들로 채워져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지금 한창 주가를 높이고 있는 두더지 고로케입니다. 가격은 담곰이랑 똑같이 천이백 엔에 세. 그래서 이렇게 두더지 고로케. 근데 담곰이보다 두더지 고로케가 <laughs> 조금 더 크기가 큰 것 같아요. 이 무슨 장난이람. 그럼 다음 거 열어볼게요. 다음 거는 짜잔. <laughs> 맞아요. 대굴대굴 인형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이게 마지막이거든요.
이것도 열어보면 짜잔! 이거는 퍼그상 대굴대굴 인형이거든요. 근데 이 퍼그상은 천이랑 실이 더 많이 들어간다고 더 받는 건지 천삼백 엔에 세였습니다. 근데 <laughs> 퍼그상 너무 귀엽다. 근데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아, 좀 다르네. 저는 이 담곰이 얼굴에다가 뭔가 이렇게 좀 더 그리면 퍼그상이 되는 게 아닌가 약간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귀도 그렇고 눈 크기 하며 좀 많이 다르죠? 아예 새롭게 이렇게 만들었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짜부 너무 귀엽죠? 여기 얼굴 부분 모찌모찌, 배는 똑같고 팔다리 이렇게 앙증맞게 달려있는 거 퍼그상 너무 귀엽다. 근데 이 두더지 고로케만 좀 크기가 커서 얘네 둘이 아래에 있어야 되나? 짜잔! 대굴대굴 삼 종 세트 완성입니다. 그러면 이걸로 끝이냐? 아니죠. 제가 끝을 냈을 리가 없죠. 바로 짜잔! 이게 퍼그상 keychain 마스코트예요. 퍼그상은 여태 이 마스코트로 나온 적이 없었는데 이번에 새로 발매가 됐거든요. 이 기본 담곰이도 이렇게 가져왔어요. 크기는 이렇게 같은 크기인 줄 알았는데 퍼그상이 조금 더 작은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캐릭터 그걸 반영한 건지 퍼그상이 유난히 조금 더 작아 보이네요. 가격은 천삼백 엔에 세 퍼그상 대굴대굴 인형이랑 가격은 같고, 짜잔. 퍼그상도 진짜 너무 귀여워요. 여태 퍼그상 관련된 굿즈가 잘 없었는데 이렇게 나와주니까. 퍼그상 말고도 이 농담곰 세계관에 캐릭터들이 많거든요. 뭐 우로보로스도 있고 때리는 인간도 있고 별거 다 많은데 좀 다 나와줬으면 다 살 텐데 어쨌든 이렇게 귀여운 퍼그상 인형도 나왔습니다. 짠! 이렇게 퍼그상까지 받고 이제 하나 남았거든요. 하나. 하나는 두더지 고로케인데 조금 특별한 인형이에요. 보면 짜잔! 아, 대박이죠. 이게 두더지 고로케 캐릭터 탄생 이 주년 기념으로 나온 두더지 고로케 생일 한정판 특별 봉제 인형입니다. 여기 보면 가격 천육백 엔의 새였고요. 이거는 진짜 나오고 온라인에 풀리고 얼마 안 있어서 바로 또 품절됐어요. 근데 너무 귀여워서 이렇게 사봤고, 헉! 여기 보면 이 택도 이렇게 특별하게 나왔죠. 지분 츠코미쿠마 해서 두더지 고로케 이 주년 기념으로 이렇게 특별한 택이 달려있네요. 어쩐지 택색이 다르더라. 그래서 이렇게 귀여운 이 모습을 한 이모티콘도 있을 거예요. 혹시 뭐 담곰러 여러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이 모습을 한 이모티콘도 있는데 이렇게 보면 귀여운 케이크를 들고 초 두 개 있네, 깨알같이.
그리고 모자를 이렇게 쓰고 있어요. 진짜 너무 귀엽다. 이 귀여운 두더지 고로케까지 이렇게 같이 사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별거 아닌데 인형 일, 이, 삼, 사, 오 다섯 개 샀는데 한 돈 칠, 팔만 원에다가 배송비까지 해가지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덕질은 가격을 따지고 하는 게 아니니까요. 짠! 어때요 여러분? 오늘 영상 또 재밌게 보셨나요? 이렇게 귀여운 담곰이와 담곰이 친구들 가득 담은 오늘 신상 리뷰였거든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 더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